안녕하세요. 바치올 제이크입니다. 오늘은 금요일인데요. 자, 삼성생명을 한번 오랜만에 처음 보도록 할 텐데요. <clears throat> 삼성생명은 최근에 삼성전자 관련해서 좀 급등을 했었어요. 급등을 했다가 이제 지금 조정을 받고 있는데요. 여러분들이 보실 때 가장 우리 주봉을 먼저 보시면요. 지금 저는 육십일선을 굉장히 중요시해요. 육십일선은 추세선이라 그래서 주봉상 지금 육십일선을 지금 올려주면 지금 추세가 반등하는 부분을 지금 볼 수 있어요. 그래서 뭐 어떤 한번 최근에 급등했던 종목을 한번 보시면 어떤 걸 볼까요? 안랩도 그렇고, 자, 그쵸, 육십일선, 육십일선이 굉장히 중요해요. 육십일선 이런 데를 돌파를 해줘야지 이렇게 상승이 가능해요. 그럼 여러분들이 지금 여기서 아셔야 될 게 삼성생명 같은 걸 보시면, 자, 저기서 여러분이 눌림목이라는 거를 아셔야 되는데, 여기서부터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이렇게 하나의 양봉으로 볼 수 있어요. 이렇게 하나의 양봉. 그러면 보통 이거의 절반을 눌림목이라고 보통들 얘기해요. 제가 여기다 한번 그림판에다 그려드리면 이렇게 양봉이 나오면, 연속적인 양봉이나 보통이 나오면 이 양봉의 절반을 눌림목이라고 해요. 눌림목. 눌림목. 그리고 여기에 절반을 잘 더 지지하면 더 패턴이 잘 나오는 그런 걸 의미하는데요. 보시면 이 부분이 눌림목이에요. 눌림목. 양봉의 절반을 잘 지켜주면 추세 패턴이 그 산다는, 산다는 얘기를 해요. 산다는, 여기를 잘 지지해주면. 그래서 보통 이렇게 했다, 이렇게 가는 패턴이 있고, 이 양봉을 만들었다가 또 이렇게 했다, 이렇게 가는 패턴이 있어요. 패턴 자체가 이런 게 있어요. 그래서 지금 우리는 이 종목을 보시면, 우리 주봉에서 한번 만들어 보면 지금 어떤 구간이다? 다시요. 다시 만들게요. 주봉상 눌림목 구간이에요. 그래서 한 번 더 떨어져도 괜찮긴 한데 지금 상황은 괜찮아요. 그래도 일봉상 보셔도 이렇게 만들어도 대략적으로 지금 눌림목을 올리려고 애를 쓰는, 그쵸? 쓰고 있어요. 그리고 지금 같은 경우는 뭐다? 하락이 좀 멈췄다는 생각을 해야 될까요? 마-, 말아야 될까요? 여러분, 하락은 어느 정도 멈췄다고 보시면 돼요. 그 하락을 보려면 이렇게 분봉을 보시면, 삼십 분봉을 보시면 잘 나와요. 이렇게 급, 급등을 했다가 현재 어, 뭘 만들고 있죠, 여러분들? 이렇게 횡보 구간을 잘 만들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이 종목 제가 계속해서 만-, 말씀을 드리는데 여기서 이제 움직이고 있는 거예요. 이 종목은.
그러면서 이 지금 상황에서는 어떻게 가는 게 제일 좋냐면, 저는 어느 정도 자리를 잡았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여기서 이렇게 가고 다시 지울게요. 박스권을 만들어 보고, 예, 그, 그쵸. 하락이 끝났잖아요. 분봉을 보면. 그러면서 이렇게 그어보세요. 선을 이렇게 그어보면 고점, 그래서 저점 내려왔다 고점에서 이런 식으로 가고 있죠. 그럼 뭐예요? 저점을 점점 높여가고 있는 거예요. 저점을. 이러면은 이런 게 뭐예요? 여러분들 W자 아시나요? 짝꿍덩이 W라고, W 패턴이 W. 이런 식으로 해서 반등이 굉장히 잘 나와요. 그래서 지금 삼성생명 같은 경우는 자리를 어느 정도 잡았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여러분들 대응을 하실 때는 크게 해보시면 어떤 게 보여요? 거래량이 이날 빵 터졌어요. 이만큼 터졌어요. 그러면서 거래량이 줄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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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줄었다가 이제 살짝 거래량이 지금 뜨고 있죠. 이런 부분은 매수를 하셔도 되는 타점이에요. 대신 만약에 내가 이날 들어간다면 손절은 잡고 들어가셔야 돼요. 이 정도, 이거 저점 정도 손절 잡고 들어가시면 되고요. 지금은 뭐다? 박스권이다. 이쁜 박스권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여기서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고 있는데요. 이러면서 이제 보시면 얘가 상승 패턴 올려면 이렇게 해서 거래량이 좀 터집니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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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점 터져요. 그러면 얘도 양봉이 이렇게 나오겠죠. 이런 식으로 나오니까요. 지금 삼성생명 같은 경우는 괜찮아요. 자리 자체도 괜찮고 눌림목 구간이다. 그래서 그 요 육십일 선을 지금 매물대가 돼가지고 이, 이 부분 매물대 소화 중이라고 보시면 되니까요. 잘 참고하시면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삼성생명 만약 여기서 매수하신 분들은 좀, 좀만 기다려보세요. 추가 매수를 하셔도 되는 자리가 오니까 추가 매수를 언제 한다? 지금 하셔도 되지만 확실히 돌아서는 걸 확인하고 매수하면 굉장히 좋다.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이상으로 삼성생명에 대한 기술적 분석을 마치도록 하고요. 좋아요, 구독하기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즐거운 주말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